무더운 여름 자녀와 함께 호텔, 펜션 등 숙박시설에 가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10세 미만 안전사고 위해 품목 3위가 호텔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연령대별로 보자면 10대를 제외하고는 모두 위해 품목 상위 3위 안에 호텔이 있을 정도로 숙박시설에서 많은 안전사고를 겪었습니다. 소비자 위해감지 시스템에 접수된 국내 호텔, 펜션 등 숙박시설 안전사고는 매년 200건 이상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중 10세 미만의 안전사고가 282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 중 71.1%가 미끄러짐, 넘어짐, 추락 등 물리적 충격으로 인한 사고였습니다. 호텔, 펜션 등 숙박시설 이용 시 지켜야 할 어린이 안전수칙을 알려드릴게요. 1. 영유아 추락사고를 주의한다. 침대에서 떨어질 수 있으니 온돌방을 이용하거나 아기 침대를 사용하세요. 2. 미끄러운 곳을 주의한다. 수영장에서 자녀가 뛰지 않게 지도하고 화장실에서 샤워 후에 보호자가 바닥 물기를 정리해주세요. 3. 고온 제품에 자녀가 접근하지 못하게 한다. 난로, 그릴, 가스 랜턴 등에 의한 화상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즐거운 여행은 안전과 함께 해야 합니다. 안전 제일. 더욱 즐거운 여행을 위해 안전수칙을 꼭 지켜주세요.